제네시스의 G80 스포츠의 사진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는 중형 세단 소나타 뉴라이즈와 고급차 브랜드 제네시스의 G80 스포츠 등이 2017 미국 쿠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했다고 19일 발표했다. 1950년 시작돼 올해 67회째를 맞은 전자, 운송, 가구, 컴퓨터 등 500대 기업의 다양한 제품 중 수상작을 매년 뽑는다. 자동차 부문 수상작은 소나타 뉴라이즈 현대차, G80 스포츠, 콘셉트카 GV80 제네시스, 스팅어, 리오 기아차 등이 선정된다. 현대차 그룹 관계자입니다. 고 있는 결과 라며 앞 으로 품질 과 상품성 강 화로, 더나은 만족 을제 공하 겠다고, 말 했다.